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물건을 사거나 파는 것으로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면 참 좋겠다. 요즘의 트렌드인데요. 멕시코의 프리즌 아트라는 사회적 기업은 호르헤 쿠에토라는 인물이 설립했는데 억울한 누명을 쓰고 11개월 동안 옥살이를 할 때 수감자들이 겪는 경제적 어려움을 봤습니다. 출감 후 자립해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 보니 이들이 문신 새기는 일을 잘한다는 걸 알았죠. 그래서 문신을 가죽 제품에 새겨서 파는 패션 사업으로 대박! 선한 의지가 아이디어를 만든 셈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물건을 사거나 파는 것으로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면 참 좋겠다. 요즘의 트렌드인데요. 멕시코의 프리즌 아트라는 사회적 기업은 호르헤 쿠에토라는 인물이 설립했는데 억울한 누명을 쓰고 11개월 동안 옥살이를 할 때 수감자들이 겪는 경제적 어려움을 봤습니다. 출감 후 자립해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 보니 이들이 문신 새기는 일을 잘한다는 걸 알았죠. 그래서 문신을 가죽 제품에 새겨서 파는 패션 사업으로 대박! 선한 의지가 아이디어를 만든 셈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물건을 사거나 파는 것으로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면 참 좋겠다. 요즘의 트렌드인데요. 멕시코의 프리즌 아트라는 사회적 기업은 호르헤 쿠에토라는 인물이 설립했는데 억울한 누명을 쓰고 11개월 동안 옥살이를 할 때 수감자들이 겪는 경제적 어려움을 봤습니다. 출감 후 자립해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 보니 이들이 문신 새기는 일을 잘한다는 걸 알았죠. 그래서 문신을 가죽 제품에 새겨서 파는 패션 사업으로 대박! 선한 의지가 아이디어를 만든 셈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물건을 사거나 파는 것으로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면 참 좋겠다. 요즘의 트렌드인데요. 멕시코의 프리즌 아트라는 사회적 기업은 호르헤 쿠에토라는 인물이 설립했는데 억울한 누명을 쓰고 11개월 동안 옥살이를 할 때 수감자들이 겪는 경제적 어려움을 봤습니다. 출감 후 자립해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 보니 이들이 문신 새기는 일을 잘한다는 걸 알았죠. 그래서 문신을 가죽 제품에 새겨서 파는 패션 사업으로 대박! 선한 의지가 아이디어를 만든 셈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물건을 사거나 파는 것으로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면 참 좋겠다. 요즘의 트렌드인데요. 멕시코의 프리즌 아트라는 사회적 기업은 호르헤 쿠에토라는 인물이 설립했는데 억울한 누명을 쓰고 11개월 동안 옥살이를 할 때 수감자들이 겪는 경제적 어려움을 봤습니다. 출감 후 자립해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 보니 이들이 문신 새기는 일을 잘한다는 걸 알았죠. 그래서 문신을 가죽 제품에 새겨서 파는 패션 사업으로 대박! 선한 의지가 아이디어를 만든 셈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물건을 사거나 파는 것으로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면 참 좋겠다. 요즘의 트렌드인데요. 멕시코의 프리즌 아트라는 사회적 기업은 호르헤 쿠에토라는 인물이 설립했는데 억울한 누명을 쓰고 11개월 동안 옥살이를 할 때 수감자들이 겪는 경제적 어려움을 봤습니다. 출감 후 자립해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 보니 이들이 문신 새기는 일을 잘한다는 걸 알았죠. 그래서 문신을 가죽 제품에 새겨서 파는 패션 사업으로 대박! 선한 의지가 아이디어를 만든 셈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물건을 사거나 파는 것으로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면 참 좋겠다. 요즘의 트렌드인데요. 멕시코의 프리즌 아트라는 사회적 기업은 호르헤 쿠에토라는 인물이 설립했는데 억울한 누명을 쓰고 11개월 동안 옥살이를 할 때 수감자들이 겪는 경제적 어려움을 봤습니다. 출감 후 자립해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 보니 이들이 문신 새기는 일을 잘한다는 걸 알았죠. 그래서 문신을 가죽 제품에 새겨서 파는 패션 사업으로 대박! 선한 의지가 아이디어를 만든 셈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물건을 사거나 파는 것으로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면 참 좋겠다. 요즘의 트렌드인데요. 멕시코의 프리즌 아트라는 사회적 기업은 호르헤 쿠에토라는 인물이 설립했는데 억울한 누명을 쓰고 11개월 동안 옥살이를 할 때 수감자들이 겪는 경제적 어려움을 봤습니다. 출감 후 자립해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 보니 이들이 문신 새기는 일을 잘한다는 걸 알았죠. 그래서 문신을 가죽 제품에 새겨서 파는 패션 사업으로 대박! 선한 의지가 아이디어를 만든 셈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물건을 사거나 파는 것으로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면 참 좋겠다. 요즘의 트렌드인데요. 멕시코의 프리즌 아트라는 사회적 기업은 호르헤 쿠에토라는 인물이 설립했는데 억울한 누명을 쓰고 11개월 동안 옥살이를 할 때 수감자들이 겪는 경제적 어려움을 봤습니다. 출감 후 자립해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 보니 이들이 문신 새기는 일을 잘한다는 걸 알았죠. 그래서 문신을 가죽 제품에 새겨서 파는 패션 사업으로 대박! 선한 의지가 아이디어를 만든 셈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물건을 사거나 파는 것으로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면 참 좋겠다. 요즘의 트렌드인데요. 멕시코의 프리즌 아트라는 사회적 기업은 호르헤 쿠에토라는 인물이 설립했는데 억울한 누명을 쓰고 11개월 동안 옥살이를 할 때 수감자들이 겪는 경제적 어려움을 봤습니다. 출감 후 자립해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 보니 이들이 문신 새기는 일을 잘한다는 걸 알았죠. 그래서 문신을 가죽 제품에 새겨서 파는 패션 사업으로 대박! 선한 의지가 아이디어를 만든 셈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물건을 사거나 파는 것으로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면 참 좋겠다. 요즘의 트렌드인데요. 멕시코의 프리즌 아트라는 사회적 기업은 호르헤 쿠에토라는 인물이 설립했는데 억울한 누명을 쓰고 11개월 동안 옥살이를 할 때 수감자들이 겪는 경제적 어려움을 봤습니다. 출감 후 자립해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 보니 이들이 문신 새기는 일을 잘한다는 걸 알았죠. 그래서 문신을 가죽 제품에 새겨서 파는 패션 사업으로 대박! 선한 의지가 아이디어를 만든 셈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물건을 사거나 파는 것으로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면 참 좋겠다. 요즘의 트렌드인데요. 멕시코의 프리즌 아트라는 사회적 기업은 호르헤 쿠에토라는 인물이 설립했는데 억울한 누명을 쓰고 11개월 동안 옥살이를 할 때 수감자들이 겪는 경제적 어려움을 봤습니다. 출감 후 자립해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 보니 이들이 문신 새기는 일을 잘한다는 걸 알았죠. 그래서 문신을 가죽 제품에 새겨서 파는 패션 사업으로 대박! 선한 의지가 아이디어를 만든 셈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물건을 사거나 파는 것으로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면 참 좋겠다. 요즘의 트렌드인데요. 멕시코의 프리즌 아트라는 사회적 기업은 호르헤 쿠에토라는 인물이 설립했는데 억울한 누명을 쓰고 11개월 동안 옥살이를 할 때 수감자들이 겪는 경제적 어려움을 봤습니다. 출감 후 자립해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 보니 이들이 문신 새기는 일을 잘한다는 걸 알았죠. 그래서 문신을 가죽 제품에 새겨서 파는 패션 사업으로 대박! 선한 의지가 아이디어를 만든 셈입니다.